아, 지금 보실 거는 이제 사십오 평 타입인데요. 지금 이제 현관 쪽입니다. 이쪽이. 현관 옆에는 큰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. 이쪽 우측으로 보면 이쪽이 신발장입니다. 이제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될 거고요. 들어가면서 우측으로 보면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. 여기는 작은 방 하나인데요. 작은 방 하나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갈 겁니다. 참 이쁘게 잘 해놨죠? 인테리어도. 여기는 보시면 이제 펜, 현관 거실로 가는 팬트리 공간인데요. 가다 보면 양쪽으로 이제 작은 방이 또 있는 거예요. 침실 이죠. 침실 이. 여기는 또 보시면 작은 방인데 역시 평수가 크다 보니까 침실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. 입주 때쯤에 이렇게 인테리어를 잘 해주시면 좋겠죠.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. 거실. 거실도 상당히 잘 나왔어요. 넓게. 삼십 평대 사시는 분들은 사십 평대로 이렇게 갈아타시면 좋겠죠. 주방도 팔 인용 식탁까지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잘, 넓게 잘 빠졌습니다. 여기는 주부들이 좋아하는 디귿자 동선으로 상당히 잘 나왔고요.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보조 주방까지 있습니다. 생선 같은 걸 볼 때 이제 문을 닫고 냄새를 하시면은 전혀 냄새가 없겠죠. 다용도실로 같이 쓰고 있는 겁니다. 여기는 요즘은 빌트인으로 다 김치냉장고, 냉장고 자리를 다 만드는 거죠.
수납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왔어요. 주방의 창, 주방 창이고요. 거실 창으로 해서 맞통풍이 잘 돼서 환기가 잘 되는 편입니다. 수납 공간이고요. 여기는 이제 안방인데요. 안방에는 창이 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채광이 상당히 좋겠죠. 안방도 상당히 크게 잘 나왔어요. 삼십 평대 사시는 분들은 사십 평대로 이렇게 갈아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는 파우더룸이고요. 이쪽은 드레스룸입니다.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. 안방 화장실. 샤워 부스가 욕조까지 아주 넓게 큼직큼직하게 잘 나왔네요.
연세 연산역을 찾아주셔서 한 차원의 세상이
이 아파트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고요.
연제가 선호한 완벽한 입지 쌍용 더 플래티넘 연제.
평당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서 토지가 백 퍼센트 되어 있기 때문에
생활, 교통,
한번 보고 오셔서 자격 요건만 맞추신다 그러면 한번 갈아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모두가 해결하고 놀라운 펼쳐진 쌍용 더 플래티넘 연제. 연제입니다. 부산을 대표할 주거명품이 지금 당신을 기다립니다. 쌍용 더 플래티넘 연제.
가장 완성도 높은 공간 더 플래티넘. 부산 교통지구 연극대 서울
지금까지 사십오 평이었고요.
마당 완성도 더 플래티넘. 주거 공간의
끝까지 읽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데, 댓글과 공감 눌러주시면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